안녕하세요. 장나겸입니다. 오늘은 미국 대선 후보 해리스님과 트럼프님의 사주를 보겠는데요. 저는 궁통보감으로 먼저 부귀빈천을 구분한 다음 사주를 봅니다. 그럼 먼저 해리스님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술월에 태어난 임수예요. 임수가 술월에 태어나면 먼저 갑목이 있어야 귀하게 되고 갑목이 없으면 경금이 있어야만 귀하게 됩니다. 지금 이 해리스님 사주에는 갑목과 경금이 모두 투간했어요. 그럼 두 개 다 투간하면 좋지 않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분은 좌우에서 칠살이 딱 자리 잡고 앉아있기 때문에 갑목과 경금이 모두 필요합니다. 그러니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다. 뭐 그림이 좋다 그러죠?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기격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분은 지지의 수가 부족해요. 그래서 여자 사주에는 수가 부족하면 자식을 얻기가 어려운데 이분은 사주에는 자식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내 자식이 없어도 남의 자식이라도 키워야 한다. 그런 사주를 타고났고요. 그러니까 운명적으로 타고난 거예요. 또 여자에게 식신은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아래 사람을 많이 거느릴 수 있다. 많이 거느린다. 이제 그런 뜻이 됩니다. 지금 식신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는 것은 많은 아래 사람들을 거느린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 사주에는 수가 오려면 지지로 와야 좋습니다. 천간의 수는 절대 좋지 않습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까지는 오늘 시간이 부족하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갑목 식신이 많다는 것은 아래 사람을 많이 거느린다고 했는데 이 아래 사람들이 7살 위에 높은 산 위에 우뚝 솟아 올라 있어요. 저 위에 높은 곳에 앉아 있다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나의 아래 사람 식신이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나에게 해롭냐? 그렇지는 않고요. 해리스님에게 뿌리를 탄탄히 내리고 해리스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배신하지 않고 변절되지 않는 아주 훌륭한 분들입니다. 그리고 시에 살인상생이 있는데요. 이 좌축이죠. 여기가 좌축에 있는 칠살을 설기해서 해리스님의 부족한 길을 채워주는 엄마와 같은 인수 역할을 하는 그런 후원자 역할을 하는 분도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분도 뿌리를 탄탄히 내리고 변함없이 해리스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분이에요. 이분은 이 사주 자체에 버릴 사람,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탄탄하게 뿌리를 내리고 해리스님을 돕는 사람 외에는 없어요. 깨끗해요, 사주가. 이런 사주는 아주 다른 사람보다 아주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타고난 사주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운을 보겠습니다. 운을 보면 54, 보면서 할까요? 이 54 무진대운은 여기도 칠살이 높이 투간했어요. 높이 투간하고 그 옆에 굉장히 동량지제라 그러죠. 높은 곳에 나무가 튼튼한 고목이 우거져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굉장히 풍수가 좋습니다. 풍수가 좋다, 그림이 좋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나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에요. 이 칠살이 높이 투간했는데 이 원국에서 천충지충을 합니다. 그것은 물론 대운에서 직접적인 어떤 사건이 벌어지지는 않겠지만 천충지충 한다는 것은 극히 좋은 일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연운을 볼까요? 연운부터는 이따가 같이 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번에 트럼프님 사주를 보겠습니다. 트럼프님 사주는 이제 이분도 수는 없어요. 수는 없는데 이분의 사주는 종인격인데 종인수격이라고 합니다. 이 종인수격은 굉장히 귀격이에요. 이렇게 형성되기가 어려운 아주 귀한 사주를 트럼프님이 타고나셨어요. 종인수격의 특징은 모두가 나의 후원자다. 나를 위해서 노력하고 나를 위해서 애쓰는 그런 후원자가 아주 많다. 특히 이 정치하는 사람, 이 지지를 받아야 되는 사람에게는 아주 아주 훌륭한 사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원국이 튼튼하게 이루어지면 운에서 조금 안 좋은 것이 와도 그 운에서 들어오는 그 오행이 오히려 그걸 받고 튕겨져 나간다든가 소멸한다든가 하기 때문에 이 사주를 거슬러서 크게 나쁘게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님이 재산이 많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특히나 연주에 있는 이 술, 이것이 인수고예요. 인수고라는 것은 문서 창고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고에 인수가 투관했고요. 또 옆에서 인수가 이렇게 생을 해줍니다. 생을 해준다는 것은 창고에 문서가 한가득 들고도 넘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연주는 부모님 자리죠. 부모님이 재산이 아주 많은 분이다. 그리고 본인은 이 관고를 깔고 있어요. 본인은 관고를 깔고 있는데 이 관은, 관고는 관도 의미하지만 재관이 투관한 것보다 재물이 더 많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 관은, 이 관고의 관은 일반 그냥 관이 투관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이 고는 굉장히 많은 많은 관의 집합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크다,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분도 재산이 많다. 트럼프님도 재산을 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옆에서 좌우에서 재물이 새 나갈까봐 열심히 열심히 재산을 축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 후원자들이. 그렇다는 것은 어디를 가나 걸림돌 없이 재산을 모을 수 있다. 투자를 하면 잘 되는 쪽으로 주로 가고 주위에 협조가 많아서 실패하는 확률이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운을 보겠습니다. 운에서 자세가 지금 떨어집니다. 운을 보면 지금 임인대운이에요. 임인대운에 임수가 투관했어요. 이 사주에는 금수가 들어오면 절대 상극입니다. 그런데 임수가 투관했습니다. 그러나 지지에서 인오술 화국을 이루고요. 사오미 화국을 이루었어요. 인오술이 와서 화국을 이루면서 더 완벽한 종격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 임수가 투관했다 하더라도 뿌리가 없잖아요. 요 하나 정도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큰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는 물론 수가 없기 때문에 배우자가 안착하고 자리에 그 배우자 자리에 안착하기가 좀 어려운 사주는 맞습니다. 이제 운에 따라 들어가고 나오고 하다 보니 이제 이혼도 하고 또 재혼도 하고 그러는 사주예요. 그 다음 이제 갑진년, 올해 갑진년이죠. 갑진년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 갑진년의 갑목이 또 뿌리를 탄탄히 내리고 투간했어요. 투간했다는 것은 이분이 원래 지금 지지에 관고에 관이 있고 뿌리가 있죠. 그 외에는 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지에는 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운에서 관의 뿌리를 탄탄하게 내려주고요. 또 세운에서 갑목이 투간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 관이 아주 튼튼하게 지금 버티고 있고 또 버티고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주 관을 쓰기에는 좋은 사주입니다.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진이 있는데 이 진은 앞에 연주에 있는 진술충을 합니다. 술과 이렇게 진술충합니다. 충 합니다. 이 충은 트럼프님한테는 이 충이 그다지 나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해리스님 사주를 보면 갑진년에 갑목이 투간했어요. 식신제살격이라 또 살인상생도 하죠. 아무리 좋은 식신이라 할지라도 너무 많은 것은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대운에서 월주와 천충지충을 합니다. 천충지충을 하는데 지금 갑진년의 갑목이 또 다시 갑목은 갑목끼리 이렇게 합세를 하고요. 진은 진끼리 합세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술은 또 술대로 합세를 하겠죠. 해서 이 진술이 세력 다툼을 합니다. 세력 다툼 한다는 것은 썩 좋은 징조는 아니에요. 그러나 대운에서 오는 것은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요. 연운에서 와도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데 연운에서는 반드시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언제? 월과 같이 합세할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분의 사주는 갑진년에 언제가 문제가 되냐 하면 갑술월, 10월달이네요. 다음 달. 지금 9월이죠. 10월달이 되면 또 진술충 하는데요. 이 술이 술술이 모이고 진진이 모여서 세력 다툼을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예상치 못한 어떤 일이 발생하고 거기에 대한 대처가 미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갑술월에 선거도 있어요. 제가 달력을 보니까 을해월로 넘어가지 않고요. 갑술월이더라고요. 11월 5일이. 그렇다는 것은 회복하기 어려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왜냐하면 관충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 좀 선거에는 그 달이, 선거 달이 좀 어렵다라고 보이고요. 고전에 임신월, 계유월에는 아주 좋았어요. 왜냐하면 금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사주에 현재 필요한 오행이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신, 계유 8월, 9월에는 아주 좋았고요. 다음 달 10월 달 되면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문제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트럼프님의 사주를 보면요. 임신, 계유 여기서는 좀 주춤했어요. 주춤했는데 다음 달 갑술월이 되면 부족한 에너지를 다시 공급받아서 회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굉장히 좋은 일이 반전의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국 대선 후보의 두 분 중에, 대선 후보 두 분 중에 당선 확률이 높은 사람은 트럼프 후보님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